2025년 11월 5일 일용할양식 말씀 미가 5장 1절에서 15절 요절 2절. 제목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라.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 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님으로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이 사자 같고 양떼 중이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내 손이 내 대적들 위에 들려서 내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내 군마를 네 가운데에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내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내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네 손에서 끊으리니 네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네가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에서 멸절하리니 네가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 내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에서 빼버리고 내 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5장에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메시아를 통한 이스라엘의 회복, 남은 자의 역할 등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이방 침략자에게 함락되며 뺨을 맞는 것 같은 극도의 치욕을 당하게 됩니다. 이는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지도자들의 부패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의 결과입니다. 이방인들을 통한 징계는 앗수르, 바벨론에서 로마에 이르는 동안 메시아가 탄생하기까지 상당 기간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때가 되면 새로운 왕인 메시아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이분은 유다 족속 중에서도 작은 마을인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출생하시며 다윗의 후손으로 오십니다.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며 영원 이전부터 계신 분이십니다. 이 왕은 여호와의 능력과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다스리십니다.
이분은 평강의 왕이시기 때문에 백성들은 모든 불안과 두려움이 없어지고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그분의 권세는 이스라엘을 넘어 땅 끝까지 이를 것입니다. 하나님은 메시아 시대의 여러 나라와 많은 백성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길 야곱의 남은 자들이 있게 하십니다. 4장에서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는데 예루살렘이 중심지가 되는 것처럼 야곱의 남은 자들은 만민을 구원하기 위해서 중심적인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사명을 감당할 때도 사람이 아니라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야곱의 남은 자들은 복음을 영접함으로 이슬과 단비, 사자와 젊은 사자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슬과 단비가 식물의 생명과 활기를 주는 것처럼 남은 자가 전하는 복음을 영접한 사람들은 죄로 시든 영혼의 생명력이 충만하게 됩니다. 거룩하고 즐겁게 헌신하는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 됩니다. 하지만 남은 자가 전하는 복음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은 젊은 사자에게 찢기는 것처럼 심판을 받게 됩니다. 적용. 예수님을 영접하고 다스림을 받을 때 어떤 인생을 살게 됩니까? 한마디. 이슬과 단비 같은 인생, 젊은 사자 같은 인생.